자, 봄뺀 십일 기의 축하 공연 시작하겠습니다.
자, 우리 한번 다 같이 어, 오늘 느티나무 생일을 위해서 저희 처음에 했던 저희 느티나무 축하합니다를 같이 한번 해볼 텐데요. 한번 우선 들어보시죠. 다시 한번. 자, 준비. 또 느티 느티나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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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합니다. 이걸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우리 여기 앞에 있는 줄, 여기 두 줄 정도는 우리 같이 베이스로 한번 해보실 거예요. 느, 어우, 너무 잘하셨어요. 여기 두 줄 정도 티, 오, 너무 잘했어요. 여기 이쪽에 한 두세 줄 정도. 자, 나, 나, 오, 네. 우, 나머지 분들, 오, 너무 잘하셨어요. 그 다음에 느티나무, 네, 다 같이 해볼까요? 시작! 느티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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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티나무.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자, 이제 제대로 한 번만 더 하고 정말 축하하고 우리 한번 해볼 수, 해보시, 해볼 수 있죠? <laughs> 예, 우리 너무 잘하세요. 자, 자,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시작! 느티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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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티나무 축하합니다. 예!